안녕하세요. 메디치미디어 시청자 여러분. 아, 오늘은 긴급 인터뷰를 좀 잡았습니다. 예, 지금 의사 증원 확대, 증원 이 문제가 심각한데 정부가 결국 쐐기를 박았고 어, 이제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넌가 이런 싶은 생각인데요. 당장 올 수험생부터 의대 지원을 할 수 있는 숫자가 늘어납니다. 이천 명. 예. 근데 지금 문제는 가르쳐야 될 교수님들은 사표 내신다고 하고 전공의들은 돌아올 기미가 없고 어, 지금 상황이 이대로 가능할까 좀 의구심이 들어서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예, 지금 전 건강심사평가원 원장님이시고 예, 최근까지 강원도 태백병원의 원장님으로 현장에 계셨지요. 김선민 조국혁신당 비례대표 후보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지금 원장님 조국혁신당 의료혁신특별위원회 위원장 맡고 계시죠?
네, 원장입니다.
예, 전문가 모신 거예요, 저희가 지금.
네.
<laughs> 네, 이번 정부, 정부에 지금 의사를 늘리는 국민을 위한 건데 정책 몇 점 주실 거예요?
네. 제가 지난주까지는 그래도 의대 정원 늘린다고 했기 때문에 굉장히 박하게 드리고 싶지는 않았는데요.
네. 음, 음. 음.
오, 이번 음, 그 정원 표가 나온 거 보고 마이너스 백 점입니다.
네. 마이너스 백 점.
백 점. 네, 예.
와, 이거는 <laughs> 수습이 불가합니다.
네. 음.
어, 왜요? 일단 총론격으로.
네. 지역 의료 자원을 충분히 하기 위해서 그 의대 정원을 늘린다고 하, 하지 않았습니까?
음. 예, 예.
근데 이번에 발표된 걸 보면, 그리고 그 언론에, 일부 언론에 얘기된 걸 보면 서울이 영 명이고 나머지 뭐 경, 어, 삼백이 명, 그다음에 나머지, 네, 거기 그렇게 나왔는데 거기에 함정이 있어요.
음. 그쵸. 경기 인천 삼백육십일 명, 나머지가 천육백삼십구 명. 네, 네. 아, 어떤 함정이요?
어, 서울 아산병원이 대학이 울산대입니다.
음. 그 얘기는 울산대에서 공부하고 나오는 의사들이 그 병원으로 취직한다는 거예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수련의를 거기서, 어, 보내게 된다는 얘기죠.
아. 음, 음.
어, 의사들에게 중요한 거는 학부에서 그, 이 공부를 하는 이 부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그렇게 되면 본과 실습, 임상 실습을 이제 서울 아산병원에서 하게 됩니다.
예, 예, 예. 실습.
그리고 수련의는 물론 이제 다시 시험을 봐서 들어가겠지만 서울 아산병원에서 수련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되죠.
아. 네, 네. 음, 음. 높지요.
예. 그렇게 생각을 하면, 그렇게 해서 이것저것 다 계산을 해보면 수도권 내 병원이 있는 지방대학까지 다 합하면 천 명입니다.
네, 네. 음, 음. 학교는 지역에 있지만 거기 졸업하는 학생들이 갈 병원은 결국은 다 서울에 있다?
병원은 서울에 있는 한림대 다 서울에 있죠?
어, 어.
성심병원, 그런데 강원도로 잡히죠.
이거 뭐죠? 저 갑자기 이거 갑자기 지금 벙쪘어요.
네, 예.
<laughs> 네.
그래서 아니 이걸 보고 아, 이래서 이천 명을 고집을 하셨구나 이런 생각을 저는, 음, 아, 이제서 이게 퍼즐이 좀 맞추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
자, 그러면 병원에 서울 수도권에 병원이 있는 대학을 이렇게 많이 늘려서 늘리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분들은 수도권에서 진료를 할 가능성이 훨씬 높죠.
네. 음, 음. 그쵸.
예.
높죠.
자, 그러면 자, 수도권에도 있고 뭐 지방에도 있다.
높죠. 네. 예.
뭐 수도권에 천 명, 뭐 지방에 에, 천 명이다 했을 때 무슨 문제가 있냐?
음. 음. 음.
이게 절대적인 수도 문제지만요. 지금 이제 지역의 의료 체계가 무너지는 게 원래 그 지-, 어, 지방 국립대 병원은 지금도 잘하고 있고 과거에도 잘했어요.
예, 예.
잘하고 있는데 수도권에 이렇게, 어, 이제 병사, 병원이, 대형 병원이 막 커지니까 전부 다 환자들이 수도권으로 오죠.
음, 음. 그쵸.
그러면서 지방 의료 체계가 이제 무너지고 있는 거죠.
예. 음. 음. 음, 음.
자, 그러면 이거를 바꾸려면 방법은 지역의 공공의료를 확충해야 되는데 수도권의 사립대학을 병원들이 더 강화가 되면 지역에서는 더 서울로 오게 되죠.
네, 네. 음. 음, 음.
그러면은 장기적으로는 지역 의료 체계가 더 붕괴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지-, 그러면 의사 정원의 학생 수를 지방에 있는 대학을 늘리는 게 핵심이 아니라 그렇게 졸업한 배출된 의사가 지역에 남게끔 하는 제도가 더 중요한 거죠.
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어, 문재인 대통령께서 하셨던 게 지방 국립대 그리고 공공의대 중심으로 하겠다라고 했던 게 괜히 얘기가 나온 게 아니라 지역 인재를 뽑아서 그래서 지역에 남게 하려면은 정말 지역에 있는 국립대학 중심으로 가야지 이게 지역에 남게 되겠죠.
음. 네네. 음, 음. 음, 음. 음. 그 제가 좀 궁금한 게 뭐냐면 그 의사들을 어떻게 지역에 묶어놓냐는 거지.
음, 음. 묶어놔야죠. 그러려면 외국에서 하고 있는 거는 일단 학교에 들어간 학생들한테 장학금 주는 거는 별로 효과가 없어요.
음. 네. 음. 예, 예.
지금 의대 장, 의대 들어간 학생들이 뭐 잘 아시겠지만 지금은 제가 학교 다닐 때하고 달라서 어, 이렇게 상대적으로 의대 학생들의 경제적 상황이 좋습니다.
음. 네. 음.
그러면은 학비를, 그렇죠.
학비를 조달받을 수 있는.
학비를 준다고 해가지고 이분들이 어, 앞으로 지역에 묶여 있어야 된다는 조건을 받아들일지 모르겠고요.
음, 음, 음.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그 어, 지역에 있을 가능성도 별로 없죠.
예, 예.
그래서 그때 어, 이천이십 년에 제시했던 것이 지방자치단체가 어, 학교에 들어가기 전부터 지역에 있을 인재들을 아예 의대로 보내야 한다라는 게 어, 생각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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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음.
근데 나중 되면은 그 학생들이 뭐 계약 맺겠습니까?
음, 음.
일단 대학 들어갔는데요.
그쵸. 그죠.
예, 효과가 없어요. 그래.
그리고 사실 뭐 우수한 인재는 어디서든지 데려가고 싶은 사실 시장 원리가 작동을 하는 거고.
음. 그렇죠. 네, 작동하죠. 예.
자, 그럼 결국은 아, 여기서 정말 너무 속상한데 어느 한 달 전쯤에 기사가 났어요.
네. 음.
초등학생들 설문조사 했는데 의대를 왜 가려고, 왜 의사가 되려고 하니 했더니 돈 벌려고.
네. 음. 네. 아, 뭐 그걸 당연하겠죠.
돈 많이 벌려고.
예. 어, 그, 그거는 자본주의 경제 체제에서 그건 당연하고, 네.
근데 사실 저희는 아직도 순진하게 의사가 될 때는, <laughs> 간호사가 될 때는 무언가 선서를 하는 분들의 마음가짐에 대한 음.
네. 예. 네. 그, 그 당시에 이 사람들의 선한 뜻이 아니라 아주 그 강력한 동기를 만들어 놔야 되거든요.
예. 음, 음.
그러니까 채용 과정에서 그게 반영이 돼야 되는 거예요. 채용이 아니라 입학 과정에서.
아. 그럼 이번 정책에서 그게 관련된 게 나올 뭐 없나요?
없습니다. 네, 지역의사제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장학금 주겠다라는 거지 애초에 지방정부하고 의대 들어갈 때 계약하겠다라는 건 없고요.
음, 음. 네.
어, 나중에 가서 수련을 이렇게 하게 하겠다.
음.
그리고 뭐 돈을 지원하겠다. 수련 비용을 지원하겠다라는 정책이 약간 있고 그거는 추후에 계속 논의하겠다라는 건데 그냥 이쪽 전문가들은 그게 별로 실효성이 없을 것 같다.
음, 음. 음.
몇 명이나 계약하겠느냐 거기에 일단 들어가고 나면요.
음.
들어가기 전부터 해야죠.
그러면은 오히려 의사 정원을 늘리기 위해서 학생 수, 입학 학생 수를 늘리는 것보다 내지는 최소한 같이 지역의 공공의료, 이, 이 의사를 받아낼 수 있는 제도와 병원 자체, 좋은 병원 자체를 만드는 것이 정말 최소한 같이 얘기가 돼야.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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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같이 가야죠. 그래서 인력정책 내부로 보면, 인력정책 안에서 보면은, 어, 의대 학생을 선발하더라도, 어, 공공에 묶어 있, 이렇게 있을 어, 학생을 아예 입학 과정에서, 어, 어, 그게 지역의사제 공공의대죠.
음, 음. 네, 네. 음, 음. 아, 혹시 그게 원장님 말씀하셨던 공공보건장학생 제도는 뭐예요, 그러면?
의대. 그런 공공보건 장학생 제도가요.
네.
일단 들어온 학생들 중에서, 음, 그 정부가 하겠다는 식으로 어, 공공 어, 영역에 이렇게 있게 되면은 장학금을 주고 그 조건으로 나중에 이제 그 장학금을 준 그 지자체가 원하는 데 있어라 하는 건데 그게 한 자릿수라고 들었어요.
네. 음. 음, 음. 음. 음, 음. 아, 한 명 지원했다고.
지난해에.
한 자릿수?
네, 예, 한, 한 자릿수예요.
한, 한 자릿수.
전체 의사 중에서 의대가, 의대생이 됐는데 그거 누가 지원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예 채용 과, 그러니까 입학 과정에서 그 지역에 있을 확실한 인재들, 음, 그러니까 자기 삶의 거점이 거기 있어야 되는 거죠.
아, 아. 음, 음.
자기 삶의 거점이 있어야지 그, 그 동네에서 그, 어, 개원을 하게 되겠죠.
음, 음. 아, 예.
네.
그러니까 사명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데 호소하지 말고 의사도 인간이고, 그죠?
네. 말고, 네. 네, 맞, 예.
내가 여기서 의료 활동을 펼칠 수 있는 나의 명분.
네, 예.
음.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지역에 남아 있으려면 출, 나고 자란 데가 지역이어야 하고, 두 번째는 의사들한테 가장 중요한 게 수련 과정이거든요.
음. 예, 예.
수련 병원이 그 지역에 있어야 되는 거죠.
그치.
예, 그렇게 하고도 애초에 그, 어, 학생들을 계속 지역에 있게 하려면 적어도, 어, 들어갈 때 조건으로 지방자치단체에서 음, 예를 들면 이제 그, 그 동네에서 이제 일하게 되면 국가가 어느 정도 지원을 한다.
그러지. 음, 음. 네, 네. 음. 음.
그렇게 해서 한 십 년, 뭐 혹은 오 년 이 정도 어느 병원에 일하게 되면 그분들은 병원을 그만둬도 딴 데 안 가고 그 동네에 있게 돼요.
네. 왜요?
그러니까 태백병원에서 이제 멀, 여러 군데에서 이제 의사들이 왔어요.
음, 음. 음.
태백병원 역사가 백 년 가까이 되니까요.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오래 일하셨던 분들이 혹시 병원을 떠나게 돼도 아주 멀리 안 떠납니다.
음.
태백시의 다른 곳에서 개업을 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 이분들은 꼭 태백, 그 근로복지공단 태백병원이 아니더라도 태백 지역사회 안에서 의료인으로 남게 되죠.
음. 음, 음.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의사들은 완전히 새로운 데 가서 그렇게 뿌리내리기가 어렵거든요.
중요하죠. 음, 음. 네.
적어도 그 동네 병원에서, 어, 근무를 했던 사람들이 그 동네 다른 데 가서 뭐 다른, 음, 민간 기관이나 혹은 다른 데 개원을 해서 일하게 되죠.
음. 음, 음. 음.
이런 걸 자연스럽게 뿌리내리게 해야 되는데, 어, 정책이 없고
이제 그렇게 보면 지금 우리 공공의료 인프라 어떤 상황인 거예요?
처음부터 의료 붕괴를 하고 있다라는, 음, 음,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 의료 붕괴는 당장 단기적으로 전공의들이 전부 진료를 현장을 떠나서 지금 대학병원에서, 어, 이게 그 중환 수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연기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예, 예. 음. 그렇죠.
그리고 그분들이 돌아올 가능성이 없어 보이고요.
없어 보이세요?
어, 없는 것 같아요. 예, 지난 월요일 날 어, 이제 면허정지 관련해서 공시송달을 보냈는데 한 지역입니다만 그것 보고 돌아온 전공의가 열 명이 안 된대요.
음. 음. 예. 음.
한 시에서.
음.
꽤 큰 시인데. 그래서 한 일 년 동안은 지금 국민들은 어디 갈 데가 없다. 단기적으로 의료 붕괴가 일어나고 있다. 그다음에 이제 줄도산으로, 어, 수련병원들이 지금 위태위태하다.
예, 예.
경영이 위태. 그래서 단기적인 의료 붕괴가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저는 설마 설마 했는데 이, 이 배치표를 보고 야, 이거는 지역 의료가 장기적으로 붕괴되겠구나.
음. 예, 예. 지역 <laughs> 그거를 위해서 했다고 했는데.
그래서 예, 지역 의료를 위해서 했는데 이천 명 중에서 천 명은 수도권의 대형 병원이 있는 대학에, 그다음에 나머지 천 명을 이제 그런 거 없는 데다 한 거예요.
<laughs> 했는데. 예, 예. 결국. 음, 음.
그러면은 수도권에 안 그래도 병상도 많고 그다음에 의사도 많은데 그거를 반반 이렇게 해놓으면 수도권이 많이 빨아들이면 지역의 의사를 어느 정도, 어, 확충을 해도 결국 환자들은 전부 서울 가게 돼 있죠.
음, 음. 그쵸.
네, 거기 묶여둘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구도라면은 원장님 말씀대로면은 늘어나는 의사가 절반은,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는.
절반. 네.
그러니까 지금 수도권이 선거구에서도 지금 <laughs> 사실상 오십 퍼센트가 넘어요.
네. 예.
인구수로 보면.
네.
이것도 기가 막힌데 결국 새로 증원되는, 배출되는 의사도 오십 퍼센트는 그냥 경쟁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배치가 수도권이 되는 거다.
네. 네. 그냥 여기 온다는 거죠. 네. 네. 예.
그래놓고 지금 지역 의료를 강화하려고 하는 거다.
네. 그래서 정말 <laughs> 뭐 너무나 예.
이게 대국, 대국민 사기극이 이런 거를 말하는 거야?
게다가 언론에서는 그걸 하나도 지적을 안 해요.
설마 알고도 모르는 거 아닐까요?
어, 제 주변에 물어보면 아시는 분들이 한 열 분에 한 분 정도는 딱 보고, 어, 이거 수도권에 병원 있는, 음, 국민들이 저, 제일 가장 가고 싶어하는 병원이 어딘지 다 아시잖아요.
바보. 아. 예, 예.
거기가 지방대로 분류가 됐어요.
그래놓고는 하-, 학교, 학교 이름은 다 영영영영.
네, 그러니까 아시는 분이 있는데, 어, 그랬네 진짜 이렇게 하고 모르시는 분이 한 아홉 분 되시는 것 같아요.
아.
본부장님도 오늘 아셨잖아요.
네. 저 몰랐습니다. 그래서 어머, 이 정도, 이 정도면 한꺼번에 하는 건 문제지만 지역 의료를 살리겠다는 취지는 지금 실천하려고 하는 거 아닌가라고 제가 그렇게 질문지다가
네. 아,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음. 네. 네. 근데 그거를 정책 그, 정한 사람들이 아는지 모르는지도 모르겠어요.
음, 그거는 모르나 합리적인 의심은 되지요.
네, 예.
아, 아니 근데 왜 이렇게까지 한꺼번에, 아니 그러니까 지금 서로 힘든데, 그러니까 지금 의사 정원, 의사 수가 부족하다.
정말 제가 알고 싶은 겁니다. 네. 네. 네.
아니면 의사분들도 너무 힘들.
네. 특히 부족한 게 서울에 부족한 게 아니라 지역이 부족하다라는 것 때문에 이게 왔는데요.
아, 응. 음, 음.
뚜껑 열어보니까 어, 제가 그래서 어, 지난주까지만 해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이번 주부터는 정말 잠이 안 와요.
음. 지금 혹시 현실, 현장 얘기 조금 들으셔요? 의사, 예, 어떤 상황이 조금만 들려주세요.
네, 어, 듣죠. 어, 우선 전공의들은 뭐 이제 저는 제일 그런 게 이제 에, 그래도 공시송달 갔는데 혹시 돌아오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laughs> 다 웃는데요.
음. 네. 음, 음.
차라리 아, 이거는 뭐 전체적 조사를 한 건 아니고 분위기가 어떠냐 그랬더니 면허 정지를 하면 불확실성이 해소된다.
음.
나 정지 삼 개월 받고 그러면은 그 안 그래도 병원에 돌아갈 그, 가야 하나 안, 안 하나 이런 이제 마음의 갈등을 하고 있었는데 마음 갈등을 없어져서 고맙다.
음. 음, 음, 음. 음, 음.
그거 빨리 적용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한대요.
예, 지난번 인터뷰 때 원장님이 그러셨어요.
네. 네.
이게 세대가 다른 사람들이라고. <laughs> 뇌, 뇌구조가 다른 사람들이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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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분들한테는 지금 이런 게 안 통한다고.
안 통하죠. 네. 안 통하고, 어, 예측을 못했는지, 못했으면은 그거는 아마추어고, 했다면, 아니, 국민들을 인질로 삼아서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진짜, 지금 암 환자들이 우리나라 그 수술이, 어, 한 진단받고 수술이 한, 한 달 이내에 대충 다 하세요.
음, 음. 그쵸. 예, 예. 아, 예. 음, 음, 음.
근데 암 환자 수술은 수련병원 아니면 어디서 하실 데가 없거든요. 근데 뭐 지금 뭐 삼 개월까지 생각하고 있다는데 이거 뭐 진짜 국민들을 상대로, 아니 그러면서도 단기적으로 그렇게 돼도 장기적으로 효과가 있는 거라면 그러면 뭐 그럴 가고 그럴 어, 가치가 있, 있겠죠.
음, 음. 음. 네. 음, 음.
근데 지금 봐서는 일 년 정도는, 음, 굉장히 이제 붕괴 상태로, 대학병원은 붕괴 상태로 갈 것 같은데 일 년 후에 그러면은 값어치가 있냐?
예.
이건 역행인데요. 이거 완전히 붕괴.
단기적으로는 현재 수련병원의 붕괴, 장기적으로는 지역의료체계의 붕괴로 이어지는 거라서.
예. 이게 총선 시기에 이런 이렇게 중차대한 문제를 이렇게 그냥 턱하니 던졌어요.
네. 네.
그럼 결과적으로 뭔가 계산을 했을 거 아니에요.
네.
이걸 좋은 정책이라 생각을 하고 이 정책을 내놓으면 국민들이 환영할 것이다. 표가 나한테 올 거다.
처음에 환영했었죠. 일단 의대 정원 확대한다라는 그런 방침을 했으니까, 어, 저는 네, 국민들이 굉장히 환영한 거라고 생각하는데, 글쎄 저는 총선표를 계산을 했다면 저라면 총선표 계산했는데 이렇게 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의사를 늘린다니까. 음. 음, 음. 음. 네. 아니, 근데 이, 이, <laughs> 하긴 이걸 누구한테 물어봐야 정
<laughs> 네, 아니, 저는 정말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누구도 몰라요.
음.
왜 이렇게 정책 결정이 됐는지.
아니, 의협이 사실은 기존 정부와 성격이 많이 이렇게 통하던 동네 아니에요?
네.
<laughs> 예.
그렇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어, 지난 일월 하순만 해도 의협은 어느 정도 숫자를 받을 생각이었던 걸로 저는, 음, 전해 듣고 있었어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이천 명만 고집하지 않으면, 음.
않으면 어느 정도 이렇게 원만한 타결이 일어났을 거로 저는 예상해요.
네.
어, 근데 그, 어, 고집을 하고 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천을 고집한 거는 천이 기준이기 때문에 최소한 천은 맞춰야 한다? 그러니까 의협에서도 어쨌든 숫자 부분에 대한 게 조정이 되면은 이 안을 받을 생각이 있었는데 아예 지금 수정된 숫자 자체가 거론이 안 된.
네, 없었죠. 네, 예. 저는 여기서 또 가장 이제 핵심적인 의사 정책 결정 과정에서의 문제가 뭐 협의를 했느냐 안 했느냐, 대화를 했느냐 안 했느냐는 그거는 정책 집행의 어떤 기술적인 문제이고, 가장 중요한 게 이 정도로, 어, 갈 거라고 예상을 했을 텐데 가장 중요한 주체인 국민이 빠졌어요.
예. 음, 음, 음. 음. 음, 음.
논의 테이블에서 아예.
그쵸. 음.
그 의정협의체라고 했는데 이 정도 사안이면은 어떤 사회적 공론화 장이 만들어졌었어야죠.
음, 음. 음. 그쵸. 음. 그러니까 의사들도 그, 그 무거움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정부도 국민의 목소리를 직접 담아서 전달할 수 있도록 하는.
받아들일 수 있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게, 아니, 그게 뭐 국민을 열심히 생각해서가 아니라 기본, 기본이에요.
음.
정책 집행하고 결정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국민의 목소리를 받아 안아야 힘이 실리죠.
음, 음.
근데 아유, 그게 없어요.
자, 그러면 어쨌든 간에 그래도 대, 대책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대로 단기 의료 붕괴가 정말 극단적으로 얘기해서 단기로 끝나고 복원이 되면 누군가의 희생으로 끝나는데 지금 그럴 상황이 아닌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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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상황 아니에요. 예.
지금 총선 시국이라 이거에 대해서 고-, 막 논의되지도 않아.
아무도, 예. 안 와요. 네.
진짜로 정말 너무 너무한 것 같아요.
음. 이게 총선 아니었으면은 어마어마한 사건인데요.
예, 예.
예.
그럼 총선이 끝났어요. 근데 지금 분위기라면 어쨌든, 어, 여소야대가 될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음. 네. 네.
자, 그러면 뭔가 국회 차원에서 논의가 가능해요?
음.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지난번에 국민연금도 국회, 국회에서 사회적 공론화 과정을 이제 거치려고 하고 있잖아요.
예, 예. 음.
그것처럼 이 정도 사안이면 어, 국회에서 어, 사회적 공론화를 거쳐야죠.
아니 근데 정부로서는 이게 지금 모양 빠지는 문제로 할 사안이 아니지만 지금 하는 이 태도만 보면 어머 그러거나 말거나 <laughs> 라고 그냥 가버릴 가능성?
네. 아니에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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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렇게 알아보면 그냥 장기화로 될 것 같아요.
아.
아니, 그래서 제가 막 뭐라 했어요. 아니, 그걸 어떻게 말이라고 하냐.
음, 음.
대학병원 가야 할 환자들이 장기적으로 그렇게 간다라는 거 어떻게 그렇게 쉽게 말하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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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어, 이 과정에서 나타나는 문제들이 이렇게 하면서 슬며슬며 과거에 추진하고 싶었으나 못했던 것들을 막 가요.
음.
비대면 진료 전면 허용.
원격 진료 법이 지금 어떤 상태지요?
네. 그게 법이 그 전면 허용에 그 그렇게 되지는 않고 있었어요.
예. 예, 예, 예.
근데 지금은 대학병원도 그렇고 모든 병원에서 원격 진료를 다 하고 있어요.
음.
근데 뭐 지금 당장 급하니까 한다고 그러는데 이게 원격 진료라는 게 사회적 논의 과정을 거쳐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네.
어디까지. 그런 거는 디테일에 아주 이, 이 선악이 있잖아요.
음.
그럼 어디까지 할 거냐.
예, 예.
대학병원 할 거냐, 무슨 어느 질병을 대상으로 할 거냐, 이런 게 논의가 돼야 되는데 슬며시 들어와서 복지부에서 그냥 발표를 해서 그냥 가고 있어요.
음. 음. 아, 진짜요? 이거 제가 알기로는 이거 거의 이십 년 전에도 원격 진료 가지고 막 논란 붙고, 사실은 아이티 쪽 취재했던 우리들은 그게 왜 가능하지 않냐는 이제 비판하는 측이 컸어요.
네, 원격 진료. 네, 예, 예. 음.
근데 중요한 거는 되고 안 되고가 이것 또한 논의가 지금 누군가의 슬, 스리슬쩍.
음, 네, 네. 슬쩍 들어왔어요. 슬쩍 들어오고 이제 당장 대형 병원, 그러니까 수련병원이 지금 진료 수익이 줄어들고 있잖아요.
예, 예. 네, 네.
이제 환자가 못 가니까.
음.
근데 이제 수익 보전을 하기 위해서 재난 상황을 선포하고 그 거기다가 일 년에 천팔백억씩 건강보험 지출을 붓겠다고 그, 어, 이제 논의기구가 있어요.
음. 예. 음.
건강보험, 그 건강보험 정책심의위원회라고 우리 이제 약칭해서 건정심이라고 하는데 거기에서 그냥 발표를 보고하고 그냥 땅땅땅 쳐버렸어요.
음, 음. 그것도 심평원 쪽에서 원래 관여하던.
어, 그거 원래 복지부인데 저희가 기술적 지원을 저희가 하죠.
어, 어.
예, 그런데 보통 천팔백억 정도의 건보 재정을 투입하려면 엄청나게 오랜 동안 밀고 당기기 하고, 그다음에 그 이제 국민이라는 게 에, 노동계만 있는 게 아니라 경제인 연합회 다 들어와 있거든요.
음. 예.
거기서 굉장히 힘들게 논의를 해요.
예, 예. 아, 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쳐버렸어요. 근데 그렇게 그 국민이 완전히 사라진 상태에서 그걸 논의를 하고 있으니까 기가 찰 노릇이죠.
어. 저 왜 지금 원장님 하시는 말씀이 다 생소하지요?
네. 어렵죠. 예, 예, 예.
그게 아니고 어려운 게 아니라 제가 신문을 꼼꼼히
아예 저도 최근에 알았어요.
<laughs> 저 신문 거의 매일 보는데 왜 지금 저의
한 신문에 안 나죠. 뭐 일부 이제 시민단체에서는 이거 혹시 대형 병원 위해서 모든 게 다 지금 정책이 짜여지는 거 아니냐.
네, 네. 음.
정말 지역 의료를 위해서 이렇게 한 거냐라는 의심이 아주 심하게 듭니다.
아, 좀 이거는 어, 너 누구한테는 묻고 누구한테는 답을 좀 들어야 될 만한 사안인 것 같은데 지금 어떡하나요?
음, 네.
선거 때문에 지금 누구한테
네, 일단 선거 끝나고 새로 원구성 들어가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이거 관련된 국정조사를 제일 먼저 해야 될 거고요.
음. 예.
그 다음에 논의기구는 반드시 국민을 포함해서 사회적 공론화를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예. 아, 원장님, 좀 아픈 질문이에요.
네. 네.
이천 년 그 당시에는 의사 파업하면 안 된다고 그냥 그 신문 일면에 대문짝만하게도 나오셔서 엄청 힘드셨다고 들었는데 지금 그래도 의사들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하실 수 있으세요?
네. <laughs> 네. 네. 그럼요.
아, 그럼요예요?
저는 언제나, 언제나 그 이 한국 사회 내에서 독점적 지위를 가진 그런 의사들은 이런 문제에서 이렇게 진료 현장 거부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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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다음에 제가 의사의 한 명으로서 의사에게 이 얘기하고 싶은 것도 국민의 뜻을 거스르면 어떤 집단의 이익도 관철하기 어려워요.
음.
근데 이 상황에서 진료 거부를 하게 되면 정부의 아닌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은 의사에게 마음을 돌렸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진료 현장으로 빨리 돌아와야 됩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부터는 국민들이 알거든요.
음. 네, 네.
이게 결코 의사와 공, 국민을 이제 갈라치기 하면서 국민을 위한 게 아니라는 거를 국민들이 알기 때문에 빨리 진료 현장에 돌아와야 됩니다.
음. 네, 네. 음.
네, 그거는 뭐 제 변함없는 소신이고, 그리고 의대 정원도 확대해야 되고요.
음. 음, 네, 네.
근데 그 목표는 뭐 의사들을 괴롭히기 위한 게 아니라 지금 이제 경쟁이 되고 있는 수도권에서는 의대를, 의사를 더 확충하지 않고 지금 의사들이 안 가고 그래서 문제가 되고 있는 지역, 그 다음에 일부, 어, 의료 그 영역들에게 의사들을 확충하는 쪽으로 가게 되면 지금, 어, 의대 정원이 늘어나도 지금 의사들이 가지고 있는 그, 어, 어떤 이 기득권의 침범이 안 되는 쪽으로 갈 거니까 그거는 걱정하지 마시고 돌아오셔야 되는데, 근데 이제 우려를 하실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지금 정부 안대로 가면 병원, 그러니까 수도권에는 의사들 사이에 경쟁은 경쟁대로 늘어나고 정말 지역 의료가 강화되겠느냐 하는 의문을 가지실 것 같은데, 이제는 이제 정치권이나 국민들이 모두 아니까 빨리 돌아오셔야 됩니다.
네. 음, 음, 음. 음. 음, 알겠습니다.
예.
야, 이천 명 숫자의 미스테리가 오늘 사실상 어, 이, 아,
그 표를 가지고 그렇게 그 해석된 기사가 없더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네.
소속하신 조국혁신당이 정말 파죽지세죠? 파죽지세입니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그렇게 이해하겠습니다.
<laughs> 네, 답변하기 부담되시니까.
<laughs> 네. 네.
비례 오 번, 오 번 받으셨죠?
네. 네.
예. 선거는 끝나봐야 아는 거니까 일단 거기까지는 끝내고 유권자들에게 그래도 마지막으로 어떤 선택을 하면 좋을지에 대한 예, 조언 한 말씀 하시고 마치지요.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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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정부 의료 붕괴에 맞서 싸울 조국혁신당 비례대표 오 번 김선민입니다.
어, 지금 당장 윤석열 정부에 있어서 의해서 의료 붕괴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의료 영역에 있어서도 저희 조국혁신당이 쇄빙선이 되겠습니다. 도탄에 빠진 의료 대란 저희가 해결하겠습니다. 간절한 희망을 보탭니다.